고압과 전압계 사이에 측정하는 장비가 있었네. 뭐가 있었죠? 자, 전압을 측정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자, 이만 이천구백 볼트를 직접 측정할 수 없으니까 이만 이천구백 볼트와 전압계 사이에다가 뭐를 연결하는데 그게 뭐다? 계기용 변압기 피티죠. 그죠? 자, 이만 이천구백 볼트를 우리가 측정하려면 무섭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뒤에 뭐가 있더라? 피티라고 하는 계기를 넘어서 자, 실질적인 전압이 연결되면 그 전압에다가 뭐를 해주면 돼요? 곱하기 피티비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실질적인 전압을 알 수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전압계 사이에 설치하는 것은 계기용 변압기가 되겠더라. 그래서 계기용 변압기 이 차 측에는 전압계를 시설하고, 자, 계기용 변류기 이 차 측에는 전류계를 시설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십육 번. 고압 전로에 지락사고가 생겼을 때 지락전류를 검출하는 데 사용하는 거 뭐다? 지락. 지락이라고 하는 거는 자, 접지된 걸 우리가 지락이라고 하죠. 땅으로 떨어진 걸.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한다? 지락계전기라고 하는데 지락전류를 검출하고자 하는 거 뭐다? 지락전류 검출. 일단은 전류니까 씨티 쓰면 되겠죠. 씨티인데 지락전류니까 뭐다? 제트씨티. 그래서 영상전류, 영상전류계를 가지고 우리가 지락전류를 검출할 수 있다. 거기 씨티 봤더니 뭐라고 돼 있어요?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류하여 계전기나 계측기에 전원을 공급한다. 자, 제트씨티는 영상변류기라고 해서 지락 또는 영상전류를 검출한다. 이 영상전류가 우리가 지락전류다라고 표현했죠. 엠오에프 계기용 변성기는 자, 전력량계 산출을 위해서 피티와 씨티를 하나의 함 속에 설치한 거를 우리가 엠오에프라고 하더라. 자, 피티. 자, 계기용 변압기로 고전압을 뭘로? 저전압으로 변성하여 자, 계전기나 계측기의 전원을 공급할 때 쓰는 게 피티라고 하는 게 있더라. 자, 그래서 씨티와 피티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뭐다? 자, 피티의 이 차 측은 몇 암페어?
백십,
P, 씨티의 이 차 측은 얼마? 오 암페어이고 씨티는 자, 이 차 측을 뭐 하면 안 된다?
오 암페어,
개방하면 안 된다. 그죠? 이 차 개방금지라고 하는 것까지 기억하시고, 자, 피티는 고전압을 저전압으로 해서 이 차가 얼마?
백십.
백십 볼트로 한다라고 하는 거. 자, 이십칠 번. 분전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그랬네요. 자, 배선과 기구는 모두 전면에 배치하였다. 전면 배치해야 될 것 같죠? 자, 두께 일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의 난연성 합성 수지로 제작하였다. 언뜻 아까 본 것 같아요. 자, 강판재의 분전함 두께 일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의 강판으로 사용, 제작하였다. 맞죠? 자, 배선은 모두 분전반 이면으로 하였다. 자, 일 번과 사 번 중에 잘 고르면 되겠네. 그죠? 자, 일 번은 배선과 기구는 모두 전면 배치하였다 되어 있고, 자, 배선은 모두 분전반 이면, 분전반 뒤쪽에다 연결하나요? 아니죠. 그래서 사 번이 잘못됐더라.
자, 이십팔 번. 옥내 분전반의 설치에 관한 내용 중 틀린 것은 그랬네요. 자, 분전반에서 자, 분기회로를 위한 배관의 상승 또는 하강이 용이한 곳에 자, 옥내 분전반을 설치한다. 용이한 곳에 설치하는 게 맞는 것 같죠? 그죠? 우리 일반적으로 분전반은 각 층마다 설치가 되어 있죠. 근데 하강과 상승이 용이한, 그러니까 우리가 분전반 있으면 그 전기 케이블만 쭉 연결된 그 라인에 설치하죠. 그죠? 그, 그걸 이피룸이라고 하나요? 이피룸 맞나요?
이피에스.
이피에스? 이피에스? 이피에스씨?
써 있는 것 같은데 건물에 코어 옆에.
응, 그, 그 옆에.
음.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라인에 설치하는 거니까 상승 하강이 용이한 곳에 설치한다. 자, 분전반에 넣는 금속재의 함 및 이를 지지하는 구조물은 접지를 해야 한다. 금속재는 무조건 뭐한다? 접지한다. 각 층마다 하나 이상을 설치하나 회로수가 육 이하인 경우는 두 개 층을 담당할 수 있다. 아까 봤던 것 같아요. 그런다라고. 아까 그 우리 본문 내용 중에 자, 책 내용에 이런 말이 있었던 것 같죠? 자, 분전반에서 최종 부하까지의 거리는 사십 미터 이내로 하는 것이 좋다라고 했는데 몇 미터? 삼십 미터 이내로 하는 것이 좋다라고 했었네요. 그래서 삼십 미터가 넘어가면 자, 새로운 접속함을 꾸민다든가 그런 식으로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사십 미터라고 하는 게 잘못됐더라. 자, 이십구 번. 한 분전반에 사용자는 각각 다른 분기회로가 있을 때 분기회로를 쉽게 식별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그랬네요. 자, 한 분전반에 사용자이 각각 다른 분기회로들이 있더라. 자, 이때 분기회로를 쉽게 식별하기 위한 방법으로 가장 적합한 거. 차단기별로 분리해 놓는다. 뭐 당연히 분리해 놔야죠. 자, 차단기나 차단기 가까운 곳에는 각각 전압을 표시하는 명판을 붙여놓는다. 그 전압이 다르니까 각각 자, 명판을 붙여서 놓는 게 좋겠네. 그죠? 자, 왼쪽은 고압, 오른쪽은 저압 쪽으로 분리해놓고 전압 표시는 하지 않는다. 전압까지 표시해놓으면 참 좋을 텐데 표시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잘못됐죠. 일단 분전반을 철거하고 다른 분전반을 새로 설치한다? 이것도 좀 애매하죠? 뭐를 해야 될까요? 일 번 아니면 이 번이겠죠. 그죠? 자, 답은 뭐다? 자, 전압이 다르면 전압 다른 거 전압별로 자, 표시해 놓는 게 좋겠더라. 답은 이 번이겠죠? 자, 삼십 번. <clears throat> 자, 가정용 전등에 사용하는 점멸 스위치를 설치해야 할 위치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당한 것은 그랬네. 점멸 스위치 어디에 설치한다?
점멸 스위치는 어디에? 자, 핫선, 전압선에 설치한다. 아니, 이거 여러분 지난번에 분전하면서 다 꾸며놓고 지금 이걸, 이걸 지금 모르고 지금 말을 안 하고 있으면 안 되죠? 자, 어디에? 자, 전압측 전선에 설치한다 라고 해야죠. 삼십일 번. 일정값 이상의 전류가 흘렀을 때 동작하는 계전기는 일정값 이상이니까 뭐야? 오버. 근데 전류가 흘렀을 때 over current 계전기니까 릴레이. 자, 오씨알이겠죠? Over current relay야. 네, 오씨알. 자, 자가용 전기설비의 보호 계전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그랬네. 보호 계전기. 자, 과전류 계전기. 아, 과전류가 흐르면 차단해야 되니까. 그죠? 과전류 계전기 있었나요? 우리 오씨알이라고 한 게 있었죠. 자, 과전압 계전기. 아, 과전압이 걸려도 일단 차단해야겠네. 그죠? 자, over voltage relay 오브이알 있었고요. 부족전압 계전기. 자, under voltage relay. 이건 뭐였어요? 한전이 정전되면 정전됐다고 빨리 차단하, 정전됐다고 알려주고 에이티에스 넘어가야 되잖아요. 보호 계전기 있었죠. 부족 전류 계전기 있었어요? 전류가 부족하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부하를 안 쓴다는 <laughs> 이야기인데 부족 전류 계전기는 굳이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네. 자, 그래서 부족 전류 계전기. 또 뭐 전압이 떨어지면 우리가 전류가 작아지긴 하죠. 그죠? 그럼 이제 부족 전압 계전기가 동작을 할 테니까 굳이 부족 전류 계전기라고 하는 건 없더라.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봤습니다. 자, 시간이 조금밖에 안 남았으니 우리가 자, 진도는 더 이상 안 나오고요. 그 앞에, 앞에 했던 거 한번 쭉 보십시오. 이제 우리 설비가 조금밖에 안 남았죠. 몇 장 안 남았죠. 잠깐 오 분 정도 남았는데 그 앞에 내용 한번 다시 보세요. 자, 인입선부터 쭉 한번 보시고. 오늘이 화요일이죠. 화, 수, 목. 오늘 화요일 맞죠? 또 우리 승원 씨가 오늘 내일 목요일, 목요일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리가 전기 기기를 처음에 안 들으면 사실은 굉장히 어려워요. 전기 기기 할 땐 제가 직류 파트를 또 한참을 하거든요. 그래서 승원 씨 오면 금요일 날부터 전기 기기는 금요일 날부터 나갈 거예요. 자, 금요일 날부터 나갈 거라서, 자, 내일 우리 오늘 그 설비하고 설비하고 나면 오늘 하고 내일까지 하면 설비가 끝나겠죠. 내일 설비 마무리를 한번 할 거고요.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할 거고, 그 다음에는 전기 이론 정리를 한번 할 거예요. 그래서 전기 이론하고 설비했던 그 관연도 문제 뒤에 있죠. 그죠? 그것들을 한번 조금 풀어볼게요. 그런 식으로 하면 설비하고, 음, 그러면 목요일까지 해서 설비하고 그 우리 지금 했던 전기 이론하고 설비를 또 한 번 더 보고, 여러분이 그 다음부터 계속 관연도 문제를 계속 풀어야 됩니다. 전기 기기를 하면서는 관연도 문제를 일 번부터 얘가 삼 과목이죠. 자, 일 번에서 이십 번까지 풀고 사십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 또 계속 풀어가야 돼요. 자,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전기 기기 하면서 배운 걸 제가 또 그 사이에 쏙쏙쏙 집어넣어 줄 거니까 그 사이에 이렇게 배우면서 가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부터는 설비가 끝나면 사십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가 사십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뭐 해야 된다? 이제 문제를 풀어가야 된다. 그 뒤에 있는 그 문제들 있죠. 그것들을 풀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자, 우리 목요일 내일, 내일까지는 설비를 마무리하고, 자, 설비 마무리하고 목요일 날은 전기 이론 우리 다 잊어버렸죠?